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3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거짓 선지자에 대한 경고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거짓 선지자들이 외친 예언의 내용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10절과 16절에 보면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라고 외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악과 우상숭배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예언하셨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 에스겔서 12장 19절에도 보면 이 땅의 모든 주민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땅에 가득한 것이 황폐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 이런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로 예루살렘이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평강의 메시지를 선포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16절 말씀해 보시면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나에게 평강에 대해서만 말씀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로는 나에게 평강이 아니라 징계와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실 수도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징계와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실은 듣고 싶은 것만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 거짓 선지자는 누구인가 하면 바로 내 자신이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분이시다라고 하는 나 나름대로의 영적인 경험과 기준을 가지고 내 귀에 들려온 하나님의 메시지를 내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내가 듣기 싫은 것은 거절해 버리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내 자신이 거짓 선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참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셔도 멸망의 메시지에는 귀를 막아버리고 반면에 이스라엘은 오히려 그들의 생각하기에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있기 때문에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자기 나름대로의 영적인 경험과 기준을 가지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평강의 메시지에만 귀를 엿고 선택적으로 말씀을 취한 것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거짓 메시지를 선포한 거짓 선지자가 누구인가를 분별하기 전에 내 자신이 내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왜곡해서 나에게 왜곡되게 적용하는 거짓 선지자는 내 자신이 아닌지를 반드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차원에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방적인 사전적인 차원입니다. 지금 당장 나에게 필요하고 나에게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때는 내 귀에 잘 들려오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차후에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면 죄악의 바이러스를 이기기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에 사전에 맞는 예방주사와 같은 말씀이 선포되어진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치료적이고 사후적인 차원입니다. 이것은 내가 한 사건을 경험한 다음에 그 사건과 직접적 관련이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에 확 와닿고 은혜가 넘칠 수밖에 없죠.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와 싸우게 되어서 내 안에 미움과 증오가 많이 생겼는데 그 다가오는 주일에 선포될 말씀이 형제를 사랑하고 용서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관련해서는 이 사후적 차원의 말씀보다 예방적 차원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주일에 영적 기대감을 가지고 이 주보의 설교 제목을 보았는데 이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듯한 말씀이 선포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떤 분들은 설교를 들어보지도 않고 이미 내 안에 있는 영적인 불들을 그냥 꺼트려 버리고, 또 어떤 분들은 설교 시작한 지 5분도 못 되어서 아, 이번 주 설교는 나와 상관이 없구나, 이번 주 설교는 아니구나라고 하면서 듣지 않기로 결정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내 자신이 거짓 선지자와 같이 행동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외부에 있는 거짓 선지자보다 먼저 내 안에 있는 거짓 선지자를 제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본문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 거짓 선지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짓 선지자는 6절과 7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말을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2절과 3절 말씀에 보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6절에 보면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예언은 허탄한 묵시이며 거짓된 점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의 공동체 안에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시입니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들을 영적으로 잘 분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에 보면 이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한 가지 기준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에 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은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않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여러분, 성이 무너져서 성벽이 수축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우상숭배 등 죄악을 범했기 때문에 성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서 성벽을 수축한다는 것은 예루살렘 성읍 사람들의 죄악을 나의 죄악으로 여기면서 그들의 죄악을 떠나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위해서 간절히 성벽 위에서 주님께 중보 기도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 사람들을 위해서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서 기도하는 사람은 무엇보다 예루살렘 사람들을 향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중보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그 기도하는 대상에 대한 영적인 비밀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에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인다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18장에 본다면 하나님께서 이 조카 롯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10명만 있어도 심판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하늘의 비밀을, 영적인 비밀을 말씀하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따라서 누가 참된 선지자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많은 기준들 가운데 한 가지는 무엇인가 하면 정말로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해서, 나를 긍휼히 여겨서 나의 인생 가운데 무너진 곳에 올라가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인가 하는 것이, 나를 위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기 위해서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 않는 사람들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 주의 말씀을 예언하기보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짓 선지자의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10절과 11절에 보시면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고 회칠을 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칠이 무엇입니까? 회칠은 기본적으로 하얗게 덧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럽고 냄새나는 것을 그대로 묻어둔 채에 그냥 그 위에 하얗게 덧칠을 해서 보기 좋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이 거짓 선지자는 누구인가 하면 이스라엘의 냄새나고 더러운 죄악은 전혀 언급하지 않은 채 예루살렘에 평강이 있을 것이라고 사람들 듣기 좋게 영적으로 회칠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한 공동체에서 제가 사사기 말씀을 가지고 한 달 정도 설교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때 한 2, 3일 정도 설교를 선포한 다음에 이 설교에 대한 피드백을 그 공동체의 리더에게 듣게 되었습니다. 귀를 기울이고 들어보니까 이 몇몇 분들이 사사기 설교에서 이 죄의 문제가 자주 다루어지는 것이 너무 불편하고 너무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회중은 하루하루 힘든 세상 속에서 여러분 살다 보니까 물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승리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너무나 듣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에게 설교의 방향을 죄는 그만 다루시고 얘는 축복과 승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느냐라고 저에게 강력하게 요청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약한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힘겹게 살아가는 회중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죄악을 다루지 않은 채 승리와 성공과 축복만을 설교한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오늘 본문 말씀 10절에 기록된 것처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고 거짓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그들의 인생의 담을 쌓을 때에 하얗게 회칠하는 것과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 13절에 보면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 덩어리로 무너뜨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 구절 안에서만 보시면 하나님의 분노를 의미하는 단어가 한 구절 안에서 세 번이나 반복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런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맹렬하게 분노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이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의 아비인 사단과 동일한 죄악을 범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3장을 보십시오. 여러분, 거짓의 아비인 사단이 아담에게 선악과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선악과를 먹어도 죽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처럼 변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사단이 오늘 본 말씀에 기록된 거짓 선지자들과 같이 평강이 없으나 죽지 않을 것이라고 평강을 말하고 오히려 주님처럼 변할 것이라고 주님의 말씀을 왜곡해서 아담이 듣기 좋게 회칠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의 첫 번째는 내 안에 있는 거짓 선지자를 제거해서 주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셔도 들을 수 있는 겸손한 영적인 귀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나의 외부에 있는 거짓 선지자를 잘 분별해서 제거하며 나의 공동체와 나의 교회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이 선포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